예, 오늘 본문은 9절부터 쭉 이야기가 되는데요. 오늘 제가 또 여러분에게 그림을 좀 보내드렸습니다. 참조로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림을 제가 많이 보내드리는데 좀 잘 저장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성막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이 자주 공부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잘 정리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정리를 먼저 큰 그림을 보시면 뭐 점 찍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림을 보시면요. 북쪽, 남쪽, 서쪽, 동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그냥 이거 평면도긴 한데요. 이게 다 맞지는 않습니다. 왜 그런가 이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울타리를 지금 만드는 거예요. 울타리에 남쪽 기둥부터 이야기를 했죠. 남쪽 기둥에 몇 개를 설치하라고 그랬죠? 잘 보세요. 보면서 네, 20개입니다.
20개.
20, 그림 봐도 알긴 알겠죠?
네.
20개인데 이 20개에 그리고 20개하고 북쪽에도 어떻습니까? 20개죠.
음,
그러니까 남쪽, 북쪽 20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개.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것은 그 기둥이 겹칠 수밖에 없잖아요.
모서리.
모서리 쪽이 겹치죠. 무슨 말인지 지금 모르는 사람들은 좀 뭐라 그러죠? 그림을 잘 못 그리는 사람이에요. 그림을 잘 못 그리면 이게 무슨 말인가. 자, 20개를 이렇게 쫙 세웁니다. 그럼 이 가장자리가 이게 20, 그러니까 1이 되고 20이 되는데 이게 다른 데는 또 시작점이 되잖아요.
음, 음,
그럼 요 끝에 또 그래요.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하나, 둘, 셋, 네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게 56개예요.
음,
자, 20개, 우리가 보통 20개, 20개, 10개, 10개 하면 60개 기둥이 세워져야 되는데, 그 기둥이 겹친단 말이에요.
음,
겹치면 우리가 생각할 때 그 기둥을 두 개를, 모서리가 두 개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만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하나. 예, 이렇게 이야기해도 모르는 사람은 답이 없습니다. 자, <laughs> 어찌됐든 56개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겹치는 게 있다는 걸 좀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 보면 그 동쪽이죠.
음,
뜰막 기둥이 색깔이 칠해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 색깔이 칠해져 있는 부분은 입체적으로 조금 보셔야 돼요.
음,
그림 뒤에 보세요.
뒤쪽에 보면 그림이 나오죠? 네, 제가 또 안 보냈나요? 반응이 없어서.
무슨 그림인지.
어떤 그림인지 저렇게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아, 제가 보냈죠? 보내기는.
네, 그림 왔어요.
네, 그림 보냈는데 몇 번째 그림이냐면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림 보십시오.
음,
입체적이란 말이 이겁니다.
음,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제 입구란 말이에요.
음,
음.
밖에서 멀리서 볼 때는 입구가 가로막혀 있어요.
아,
음,
근데 출입구는 열려 있습니다.
음,
예, 이런 형태예요. 그런데 이제 처음에 다시 그림으로 돌아가 보면 그냥 막혀 있는 것처럼
음,
음,
돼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이야기를 제가 한 겁니다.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고 그림을 좀 이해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9절에 보시면요. 성막들을 두르는 울타리를 만들어라. 근데 이제 그 울타리를 만드는데 그 울타리를 가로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근데 그 가로막는 실은 뭘로 하냐면 가는 실로 짠 모시 휘장으로 울타리를 두르도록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 전에 있었던 실은 삼색 실로 울타리를 두르라고 했었죠? 그 기억이 안 납니까? 그 천막 칠 때
음, 음,
음,
거기 그 지성소하고 성소를 두르는 것을 사중으로 하는데 그 맨 안쪽이 뭐였어요?
음, 음, 삼색.
삼색실이었죠.
음,
음,
삼색실이라는 것은 조금 색깔이 들어가 있는 청색, 홍색, 뭐 자주색 이런 색깔이 들어가 있는 실로 휘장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여기는 그냥 가는 실로 짠 모시, 우리가 자주 듣는 세마포로 그런 어떤 조금 단색이죠.
음,
음,
단색으로 울타리를 두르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왜냐하면 이거는 그렇게 비싼 걸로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왜? 백성들이 안을 못 들여다보게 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성막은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천으로 울타리를 둘러라 이렇게 하고, 남쪽 휘장은 길이가 백자가 되게 하라.
음,
백자라고 하면 뭐 이제 알겠죠.
음,
길이가 우리가 그 한 자가 약 한 50cm라고 잡았을 때 <clears throat> 백자면 50m입니다.
음,
그러니까 성막의 뜰을 만드는데 그 뜰의 그 길이가 전반적으로 보면 50m 정도예요.
음, 음,
제가 그 어디죠? 청송에 있는 이원자 그 화가의 그림 내가 봤다. 그게 한 48m 그 정도 되거든요. 48m, 46m인가 8m가 되는데 엄청 길어요. 대략적으로 저는 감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길이를 보니까 실제로. 근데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은. 근데 이제 보세요. 길이가 50m고 세로가 뭐였어요? 그 절반 25m. 그리고 다시 북쪽이 50m. 또 동쪽 서쪽이 25m씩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여기 백성이 들어갈 수는 있지만 이렇게 엄청 많은 사람이 들어가기는 힘든 그런 구조의 이 뭐랄까요? 구조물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성막이니까 그거를 50m만 해도 엄청 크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그걸 계속 레위인들하고 제사장들이 옮겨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게 결코 작은 규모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좀 잘 보시면 이게 그 조감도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모시 휘장이라고 되어 있지만 원래 성경에 세마포 휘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도 길이가 되고 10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휘장을 칠 기둥 20과 그 밑받침 20을 놋쇠로 만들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를 은으로 만들어라.
자, 우리가 그림에도 이게 보입니다. 그 다음 그림이죠. 두 번째 그림 보시면 휘장을 칠 기둥 20과 그 밑받침 20을 놋쇠로 만들어요. 맨 밑에 보면 놋쇠 나오죠? 놋쇠로 만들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를 은으로, 뭐 갈고리와 고리들은 아마 고정시키는 작업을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만들라. 그래서 그 오른쪽에 그 은 머리 싸기가 있고요. 은 갈고리가 있고 은띠 장식이 있고 가름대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맨 아래가 촉과 놋받침. 그렇죠? 촉은 살짝 튀어나와서 고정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말뚝과 밧줄이 있고, 그 다음에 포장이 그 은고리를 통해서 고정이 되는 형태. 굉장히 섬세하게 이렇게 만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무 받침 같은 경우도 고리가 되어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을 좀 참조하시면 여러분이 <clears throat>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자, 11절 읽어봅시다. 시작. 북쪽에도 마찬가지로 그 길이가 백자가 되는
휘장을 치고 기둥 20과 밑받침 20을 놋쇠로 만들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를 은으로 만들어라.
예, 여기 보시면 그 북쪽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백자가 되는 휘장 쳐라. 백자는 50m입니다. 기둥 20과 50m가 굉장히 길죠. 50m 짧습니까? 아니, 엄청 길어요. 천을 50m 해버리면 진짜 뭐, 그 길이가 어마무시할 겁니다. 근데 그게 높이가 약 5m 정도 될 거예요. 한번 더 그 <clears throat> 뜰막의 세 번째 그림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잠깐. 하나, 둘, 세 번째죠. 세 번째 보시면 이런 형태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예, 그래서 기둥을 이렇게 쭉 세우고요. 요거는 그 길을 한번 보세요. 이게 어디 쪽일 것 같아요? 이 동쪽 쪽입니다. 동쪽에 그 우리가 동서 남북이 남쪽하고 북쪽이 50m, 이게 25m니까요. 이걸 평면을 이렇게 옮겨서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기둥이 이렇게 봤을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돼 있죠. 11개로 보이지만 사실은 10개입니다. 근데 이게 이 10개의 기둥에 천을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근데 여기 요 그 문뜰 같은 경우는 20규빗 해가지고 평면으로 돼 있다 보니 이렇게 되는데, 요걸 그림을 뒤로 가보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조금 더 가보면, 한 번 더 가보시면 전체적 그림은 이런 그림입니다. 이 보이시나요?
다섯 번째.
네, 다섯 번째 걸로. 다섯 번째 걸로 보시는 게 조금 더 그림이 선명합니다. 이 천을 이렇게, 그럼 밖에서 볼 때 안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여요.
전혀 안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높이가 5m 정도, 높이가 5m 정도 되고, 그 높이가 5m면 지금 여기 제가 있는 이 공간 2m 한 30, 20, 30 될 거예요. 2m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좀 넘죠. 2m, 2, 30. 근데 이거 두 배거든요. 보일 리가 없어요. 안에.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왜? 하나님은 두 가지 다 가지고 있다니까. 거룩하심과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백성들에게 자기 자신을 스스로 나타내 보여주시는 두 가지 개념이 다 있죠. 그러니까 거룩하셔요.
그렇지만 스스로 하나님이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 만나실 성막을 이렇게 짓는 거기 때문에 이 안에 또 뭐가 들어가는 거죠? 지성소와 성소, 이 텐트가 하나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특이한 구조입니다. 밖에서는 안을 볼 수 없어요. 안에 들어가야만 볼 수 있는데 그것도 통로가 이렇게 동쪽 통로 하나만 돼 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함축적인 의미가 굉장히 많습니다. 에덴의 동쪽 뭐 그런 이야기도 했었죠. 그래서 동쪽이라는 의미가 굉장히 뭐가 많아요. 그 예수님에 대한 어떤 이야기가 스토리 속에서도 동쪽이라는 이야기 많이 나오는데 오늘 이제 그 이야기까지는 하진 않겠습니다만은 일단 이런 형태라는 거 그림이. 자, 그 다음에 12절 한번 봅시다. 시작.
해지는 쪽인 서쪽 울타리에 칠 휘장의 길이는 50자로 하고 기둥 10개와 밑받침 10개를 만들어라.
이게 똑같죠? 50자라는 것은 25m, 기둥 10개, 밑받침 10개 만들어라. 해 뜨는 쪽인 동쪽 울타리도 그 길이를 50자로 하여라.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동쪽의 정문 한쪽에 밑받침 셋을 놓고서 그 위에 기둥 셋을 세운 다음에 15자 되는 휘장을 쳐라.
자, 이게 뭡니까? 동쪽의 정문 한쪽에 밑받침 셋을 놓고 그 위에 기둥 셋을 세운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 문이 기둥이 4개거든요. 오른쪽 편에 3개, 왼쪽 편에 3개. 잘 따라오셔야 돼요. 15자라는 것은 7.5m예요. 아까 그림 보셨을 건데, 여러분이. 그 두 번째인가요? 세 번째 그림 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포장이 15규빗이 되잖아요. 7.5m, 7.5m. 근데 중간에 뜰막에 4개가 있기 때문에 총 개수는 10개입니다. 이해되셔야 돼요.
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림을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앞으로 좀 튀어나와 있다는 거, 그것도 좀 보시죠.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한쪽에도 밑받침 셋을 놓고서 그 위에 셋을 세운 다음에 15자 되는 휘장을 쳐라.
잘 못 읽으시는지. 네. 15절은 반대쪽 편에 기둥 셋을 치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총 따지면 15자가 양쪽 두 군데 들어가죠. 7.5m가 두 군데 들어가고 가운데 10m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25m가 되는 거죠. 16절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동쪽 울타리의 정문에 칠 막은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실실로 수를 놓아 짠 것으로 그 길이가 20자가 되는 막을 만들어서 치되 밑받침 넷을 놓고 그 위에 기둥 넷을 세운 다음에 그것을 쳐라.
자, 동쪽 울타리의 정문에는 정문에 칠 막은 좀 다르죠. 청색 실과. 그래서 여기 그림에 보면 좀 다르죠. 네 번째 그림에 보면 다른 색깔이 다릅니다. 다른 색깔들은 이렇게 세마포 단색으로 해서 이렇게 쭉 지었는데 여기 정문에 있는 것은 여기 보면 청색, 자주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이게 한 네 종류의 색이 다 들어갑니다. 수놓아서 짜라. 그 길이가 20자가 되는 막을 만들어서 치되 밑받침 넷을, 똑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색깔만 다르게. 근데 요 텐트를 치는 형태를 아까 고리를 만들어 놓은 이유가 그겁니다. 고리를 위쪽에 고리가 왜 필요했냐면 아래다가 고정시키는 장치. 우리가 텐트 치면 그 뭐죠? 그 뭐 고정 팩을 박죠. 고정, 그걸 뭐라 그러죠?
핀?
고정 뭐 핀이라고 하든지 팩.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망치로 막 때리잖아요. 왜? 쫙 잡아주는 거죠. 그런 형태입니다. 텐트를 굉장히 짱짱하게 잘 칠 수 있도록 고리를 만들어 놔야 그 고리하고 아래에 팩을 연결했을 때 지지가 되는 거죠. 뭐 이렇게 설명이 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7절 읽어봅시다. 시작.
울타리 사면의 기둥에는 모두 은고리와 은갈고리를 달고 그 밑받침은 놋쇠로 하여라.
그렇죠? 울타리 사면의 기둥에는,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그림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죠? 사면의 기둥에는 모두 은고리, 은갈고리죠. 은고리, 은갈고리를 달고 그 밑은 놋쇠로 해라. 이야기가 이런 그림입니다. 18절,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울타리를 두른 뜰의 길이는 100자, 너비는 50자,
높이는 5자로 하여라. 가는 실로 짠 모시를 둘러치되 놋쇠로 된 밑받침을 받쳐야 한다.
성막에서 각종 제사에 쓰는 기구와 성막의
말뚝과 울타리의 말뚝은 모두 놋쇠로 만들어야 한다.
저도 이 부분이 조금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어떤 사람은 5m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 여기 보면 2.5m라고도 해서 근데 이제 높이는 5자라고 그랬잖아요. 울타리 뜰의 길이는 100자, 너비는 50자. 그러면 50m, 25m, 2.5m. 이 2.5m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5m라고도 해서 제가 좀 헷갈립니다만은 어찌됐든 밖에서 봤을 때는 예, 안 보이네요. 야, 제가 계속 이야기 드리는 게 뭐냐면 사람마다 이것에 대해서 그림을 그리는 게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20자로 보는 사람도 있고, 근데 여기는 또 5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말고 나중에 38장에도 나오고 레위기에도 이런 부분이 나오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뭐 2.5m로 아셔도 되고 5m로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높이가 일단 중요한 건 안 보이게 높이 2.5m 이상 키 큰 사람 없으니까 골리앗만 볼 수 있었겠네요. 골리앗은 이렇게 넘어서 볼 수 2m 77, 뭐 3m 가까이 됐으니까요. 자, 20절, 21절까지 한번 볼까요? 울타리는 그렇게 보시면 여러분이 이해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섯 번째 그림에 보면 이렇게 울타리가 서졌다. 그 안에 성막이 들어갔다. 그래서 다시 보면 이렇게 기둥이 이런 식으로 된다. 근데 이게 겹치는 건 아니다. 좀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다 그림을 이렇게 다 그려놨는데 결국은 기둥이 20개, 10개 이렇게 하지만 막상 10개, 그 뭐죠? 하나는 겹친다. 근데 아까 그림들이 다 그 성경의 숫자 이야기 한 대로만 해놨어요. 근데 사실은 상식적으로 보면 그게 56개가 맞아요. 왜? 중복되는 점이. 근데 이 사람들이 그림을 이렇게 그릴 때는 또 이렇게 해놔가지고 세 보면 또 숫자가 다르단 말이에요. 아까 그 그림도 다 그러잖아요. 지금 명확하게 안 돼 있고. 어떤 거는 그 몇 번째죠? 세 번째 그림 같은 경우, 네 번째 그림 같은 경우는 또 모서리 부분이 없어요. 그죠? 되게 이상한 형태를 그림을 다 그 섬세하게 다 그려놓지는 않은 것 같아요. 명확하게 이걸 다 이해해가지고 하지는 않은 것 같고, 사람들이 나름 노력해서 이렇게 이해를 해보려고 하는데 뭐가 하나씩 빕니다. 왜? 이 성막의 이야기가 너무 뭐랄까요, 세세하고 섬세하고, 그러니까 숫자만 갖고 이야기를 해버리면 이렇게 이해가 돼요. 그러면 끝나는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중첩돼가지고 두 개씩 돼 있다라고 생각할 만큼의 모습이에요. 지금 여기 네 번째 그림에는 그런 형태로 보입니다. 네. 그게 아니라는 거 잘 기억하시고, 여기 여섯 번째 그림에도 좀 비슷하게 다 돼 있어요. 뭔가 다르게 그 중첩되지 않는 형태로 나와 있죠. 이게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모습입니다. 네. 20절, 21절을 보시면 등불 관리하는 거죠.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올리브를 썰어서 찌어서 짜낸 깨끗한 기름을 가져다가 등불을 켜게 하되 그 등불을 늘 켜두어라.
자, 21절 시작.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것을 회막 안에 증거궤 앞에 쳐놓은 휘장 밖에 켜두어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주 앞에서 꺼지지 않도록 보살펴야 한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길이 지켜야 할 규례이다.
제가 그 떡상하고 촛대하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게 어떤 의미라고 했습니까? 기억나시나요? 떡상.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떡을 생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중에 제가 그 이야기 두 가지 이야기 했었잖아요. 생각 안 나시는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중에 오셔서 그 자기들을 구원해 주실 것에 대한 것하고 12지파 자기들 자신을 상징하는 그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했었고요. 그리고 그 등불 같은 경우도 7개 촛대에 켜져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밝혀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그들을 계속해서 밝혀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 또 하나가 이제 사실은 성령에 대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그들을 인도해 주실 것. 근데 이런 내용들이 성소 안에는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 지성소 안에는 법궤가 있고 성소 안에는 세 가지가 있죠. 오른쪽 편에 뭐가 있었어요? 떡상이 있고 가운데가 향단이라고도 향로라고도 하죠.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뭐라죠? 향을 피우는. 그리고 지금 왼쪽 편에 일곱 촛대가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향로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 올려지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라고도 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왜? 대제사장이 들어갈 때는 거기에 향을 반드시 피워야 된다. 그래야 그의 더러움이 가려지고 들어가서도 죽지 않는다. 뭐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왼쪽 편에 있는 그 기름을 항상 어떻게 올리브로 찧어서 잔에 깨끗한 기름으로 가져다가 등불을 켜게 해라. 그리고 그 등불은 늘 켜두어라. 늘 켜두어라. 그것이 아론과 그 제사장들이 해야 될 일이었어요. 회막 안에서.
왜 그럴까요? 그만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 내용이 21절에 나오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것을 회막 안의 증거궤 앞에 <clears throat> 쳐놓은 회장 밖에 켜두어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주 앞에서 꺼지지 않도록 보살펴야 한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길이 지켜야 될 규례이다. 증거궤는 뭡니까, 여러분? 법궤 아닙니까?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증거궤, 언약궤, 법궤 똑같은 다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어떻게 해요? 밝히고 드러내는 거예요. 누가 하셔요? 성령이 하시는 역할이죠. 그런 이미지들을 형상화시킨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사람들이 그런 의미를 100% 이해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성막 안에 이 밝히는 역할들을 그 촛대를 통해서 하게 하는 것이죠. 근데 이걸 제가 정확하게 이거 나중에 좀 더 공부해야 될 내용인데, 밤에 여기 지금 아침부터 보시면 저녁까지 끄지 않게 해라 했는데, 그것이 이제 제사장들도 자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 이것을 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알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게 365일, 네, 끌어 불침번.
삼교대사.
네, 제가 먼저 생각 <laughs> 여기까지 제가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나도 또.
네, 뭐 군대도 아니고 아무튼. 이제 우리가 지금 성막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좀 어려워요. 내용들이 또 내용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는 부분도 있고 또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읽으면서 정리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예, 그림만 찾기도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그래도 우리가 이 성소 안에서 성막들까지 쭉 이야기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또 그 앞에 이제 있는 그 뭐죠? 물두멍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우리가 또 이야기할 거예요. 계속 이야기 나옵니다. 예, 뭐 제사장 예복이라든가 이런 내용들도 나오고요. 예. 근데 되게 이게 뭐가 그렇게 의미가 있는데 이렇게까지 하나. 그냥 이런 내용들 하나하나 볼 때마다 우리가 영적 의미를 찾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쟤들이 이 내용 할 때 큐티가 쭉쭉쭉 떨어지고 거의 안 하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뭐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 의미 속에 하나님이 이렇게 성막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까지 섬세하고 만드셨다는 거, 그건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그만큼 어떻습니까? 내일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근데 가슴에 흉배가 어떻고 또 제사장은 어떤 옷을 입어야 되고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가요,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가볍게, 지금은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생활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가 어떤 자세와 태도로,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은 이제 복장은 아니겠지만 요즘에 우리는 복장도 반바지도 입고 뭐 대충 입고 오잖아요. 그 옛날 같으면 다 죽었다니까요.
맞아요.
<clears throat> 근데 그거는 우리가 왜 문제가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걸 다 없애셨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태도와 자세는 달라지지 않았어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근데 우리가 이렇게 섬세하게 하나님이 이 하나님 만나는 문제에 대한 것들을 만들어 가고 계시는데, 그래, 복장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 그럼 자세는 어떻냐는 거죠. 이 문제는 우리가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만나는 것을 가볍게, 우리 성막하는 동안 내일 그거 생각할 거예요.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이렇게 섬세하게 우리를 만나는 과정이나 이것들 다 준비하셨는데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태도로 하나님 만나고 있는지, 마누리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고 또 우리 자신이 정결케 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